미안해. 가족이 다 오는 거야? <laughs> 궁둥이라도 걸친 거야? 넌 뭐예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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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안 돼요. <laughs> 재밌어? <laughs> 얼굴 쳤다. 아니야, 보리야, 엘리베이터 잡고 있어. <laughs> 보리, 엘리베이터에 안 잡았어. 빨리! 캠핑 가요? 캠핑 가요, 우리? <laughs> 아, 예쁘다. 왜 거기 누웠어? 아이고야. 옳지. 다 했어요. 빨리. 와.
위로 가만히 코 옳지. <laughs> 아이고. 놓으세요. <laughs> 아니야, 아직 아니야. <laughs> 아직 아니야. 야. <laughs> 안 돼. 아이고, 아이고야. 아이고. 붙어라, 붙어라. 붙어라, 붙어라. 붙어라, 붙어라. 우리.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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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기다려. 어? 갔어? 먹을 수 있어? 옳지, 옳지. 아, 알았어, 알았어. 줄게, 줄게, 줄게. 주잖아, 주잖아. 냥, 냥. 마지막이야. 마지막이야. 너무 잘 먹네. 진짜 없죠? 진짜 없죠? 진짜 없으면 고기가 자꾸 쫓아낼 거란 말이야. 야옹이는 강아지 밥 먹으면 안 된대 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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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짠. <laughs> 예의상 일단은 그냥 한 잔을 먹겠습니다. 아. 어우. I do some best. 아! 이거 너무 작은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되나? 이렇게라도 씻어야지 어떡해. 됐어. 오샤. 타지마, 타지마. 으이씨, 내 떡. 으휴. 살렸어. 하하하하. Yes. Oh yeah. 거기서 따뜻하게 자.
저건 또 뭐야. 하, 진짜. 아이고야. <laughs> 보리, 잘 잤어요? 잘 잤어요? <laughs> 앞이 안 보여. <laughs> 애기도 왔어. 나 고양이 밥이 없는데. 이따 편의점 가서 사갖고 올게. 애기 너무 귀엽다. 어떡해. 보리야, <laughs> 이게 뭔가 싶어? 미안해. 미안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미안해. 천장에서. 대박. <laughs> 너무 귀엽다. 어떡해. <laughs> 미안해. 미안해. <laughs> 귀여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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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가족이 다 오는 거야? <laughs> 아, 귀여워. 귀여워. 안녕. 귀여워. <laughs> 어머, 저기 들어갔어. <laughs> 야. <laughs> 귀여워. 너 고양이가 보리를 안 무서워해? 응? 응? <laughs> 미안해. 이따가 와, 이따가. <laughs> 궁딩 걸친 거야? 어? <laughs> 궁딩이라도 걸친 거야? <laughs> 아이, 귀여워.
넌 뭐예요? <laughs> 쪼꼬미예요. <laughs> 귀여워. 아, 귀여워. 애기 만지는 거 봤어? 어이구. 아씨, 어떡해, 씨. 안 돼, 안 돼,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애기야, 먹지 마. 먹지 마. 가, 멀리 가, 멀리. 벌레 먹지 마, 애기야. 그치?
And her name's Molly May, and his name is Tommy Fury.
머리? <laughs> 그래야. <laughs> 머리 왜 이렇게 똥개 됐어? <laughs>
I think 5'10". No, <laughs> no. I said
오이를 안 가져왔노? 우리 신발 신었죠? 신발 신었죠? <laughs> 일로. <laughs> 잘 걷네. 여기 너무 예쁘게 잘 꾸며놓으신 것 같아. 진짜 예쁘다, 여기. 화장실도 개별 화장실을 배정받아서 나의 화장실은 일로 일로. <laughs> 나 엘사? <laughs> 아, 여기가 벨리존이구나. 코리아, 이래서 신발 신긴 거야. 어? <laughs> Norwegian Wood. 되게 예쁘네. 아, 이 자리가 더 좋다. <laughs> 온세이? 오, 여기가 더 뻥 뚫렸네.
오, 이 자리 괜찮아. 오. 아, 와. 그리고 내 자리. 내 자리는 힐탑. 명당 자리입니다. 아, 예쁘다. 뚜루루루. 아, 실내는 청소하고 나서. <laughs> 나오면 줘야지. 아, 이거 아니야. 야. <laughs> 아, oh shit. <laughs> 짜라란. 진짜 매워. Ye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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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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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 돼요. <laughs> 재밌어? <laughs> 귀여워. <laughs> 아이고야. <laughs>
근데 생각보다
뿌리.
친하다고 생각하는데 가끔 그런
아이고야.
약간 머릿속에 감이.
<laughs> 손만 해줄게, 손만. 불편하니까. 아이, 착해. 아이, 착해. 우리 뽀리 이렇게 착해. <laughs> 귀여워. 슝. <laughs> 비가 올 것 같은데 곧. 여기도 명당 자리 중 하나인데 라테라스라고 펜션에 있는 데크. 되게 특이하다. 여기도 view가 되게 좋고요. 이제 여기가 대박이죠. 오, 벌써부터 view가 확 다릅니다. 따라라. 아, 역시 난 산이 좋아. 그리고 여기는 단골 손님들한테만 드린다는 대박 자리. 난 무조건 여기 있고 싶음. 우와. 따라라. 아주 그냥 서라운드로 view가 미쳤습니다. 와. 와. 완전 좋다. 더 올라갈 수가 있음. <laughs> 코너를 돌면 또 view가 기가 막힙니다.
와, 좋다. 여기도 벤치가 있는데 벤치 자리의 이름이 Earthing. <laughs> 여기도 앉아볼까? 아이고. 와. 그리고 여기도 그네 의자가 있습니다. <laughs> Shall we swing? <laughs> 응? 골프채를? <laughs> 여기 좋네. 여기까지 안 오려고 그랬는데. <laughs> 아, 여기가 염소 목장이구나. 아! 가까이 못 가겠어. 무서워. <laughs> 어떻게 다 왔어 나한테. <laughs> 안녕. 언제 돌아가냐? <laughs> 진짜 한 왕복 한 3km는 될 것 같은데? <laughs> 우리야, 오늘의 운동은 이걸로 끝. <laughs> 여기는 완전 저수지 view의 사이트들인데, 와, 이게 사이트라고? 타이타닉이란 사이트. 저기도 인기가 많은 자리고요. 여기도, 요거도 인기가 많은 사이트인데, 카라비안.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으, 더워. 신발 벗자. 보르지 신발 벗자. 빨리 물 먹어. 물. 옳지, 옳지. 우리의 소중한 발바닥. 옳지. 진짜로 우중 캠핑은 당분간 진짜 안 할 줄 알았는데. <laughs> Oh my god.
우리만 있다면. <laughs> 먹어, 먹어. 어, 떡. 떡. 와. <laughs> Yes. 옳지, 옳지.
Now,
허리. 우리 산. <laughs> 이거 사왔지롱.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자. 아! 미안해. 얼굴에 튀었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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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얼굴 튀었어. <laughs> 미안해. <laughs> 어. 가자. 옳지, 옳지. <laughs> 벌기 일로 와. 가자, 가자. 아우, 난 네가 너무 무서워. 어우, 손 쓰지 마. <laughs> 여기. 이제 없다. 이제 없다.